아, 그 게임은 방이 별로 없어가지고 게임 자체를 하기가 힘들어요? 무슨 게임인데요, 그거?
오, 예쁜데? 사진 찍어도 돼? 우리 엄마가 꽃을 좋아하시거든.
아, 님들 hi요.
<laughs> 저거 혹시 제가 아는 헌이야? 내가 아는 헌인가? 다른 분인가? 그러게요. 또 귀여운 친구가 있네요, 여기. 그래? 같이 하면 좋지. 내가 저번에 디코방으로 물어봤잖아. 발로란트 잘하는 사람 없냐고.
아, 님들 hi요.
근데 왜 대답 안 해줬어? 나 뉴비라 배우고 싶었는데.
날아라 기절봇!
연막 투하.
넌 여기까지.
Nice. Nice.
재장전 중.
레이나 처치.
A 지점 적 발견.
이제 괜찮아?
얘들아, 지켜줘. 나 포켓몬 수거해야 돼.
넌 끝이야.
재장전.
가서 찾아 친구!
갔다, 포켓몬. 뭐야, 뒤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아, 봐주고 있는 거 아니었어?
눈 조심해.
버블 파이터 그때 수수수님이 하자고 하셨던 건가?
눈 가려라.
그거 인기 많지 않아요? 왜 방이 없지?
이 정도로는 안 죽는다고.
오, 짱 잘한다.
연막 투하.
또 싸우겠대. 우리 실력을 보고도 멍청하네.
제가 같이 해드릴까요, 버블 파이터? 잘은 모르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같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? 나 스파이크 줘. 나 이거 포켓몬 설치해야 돼. 아, 안 줄 건가 봐.
꿈은 크게 해보자고.
근데 헌씨, 너 엄청 고인물 아니야?
자, 날아가! 이제 됐어.
나 완전 뉴비인데?
C 지점 적 발견.
지원봇 화이팅!
괜찮은 거 아니고?
응? 잡았다.
볼 수 없을걸? 눈을 가려주지.
내가 왔어.
재장전 중.
네, 설치해.
준비 중이야.
내가 봐줄게.
스파이크 설치.
기절봇 출동!
나 무서운데? 엥? 뭐, <laughs> 뭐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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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세이지, 널 처치하고 싶진 않은데 어쩔 수 없어.
야, 근데 이거 이길 때마다 이 친구들이 나이스 나이스 해주니까 좀 기분이 좋은데? 좋아요. 나중에 버블 파이터 같이 해봐요.
여기 총이다. 헬러는 누가 치료해?
와, 뭐야.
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친구. 쓸어버려 폭파봇.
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 아쉽네. 뉴비라고? 아닌데 내 기억 속에는
궁극기가 준비됐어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너 되게 오래전부터 발로란트 하지 않았나?
세계 한 방 먹일 마지막 기회야. 전부 사더라고.
안 되겠다. 나 그거 들게. 무서운 거.
버려줄 사람.
나 오퍼 살 거야. 나 갔다 올게.
조심해. 긴장 풀지 말고.
이러고 죽으면 레전드.
날아라 기절봇.
아, 길막 녹.
기절봇 대상 확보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조심해라.
재장전.
괴물 간다.
저기 있나? 어허, 디디디디디디디. 아!
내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조심해.
다음은 누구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오퍼 한 번 쓰고 죽어버렸어요.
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요동보시 잡으러 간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짱인데? 파이팅!
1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왠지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일 것 같은데?
연막 투하. 볼 수 없을걸?
오, 대박! 우와!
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와! 대박인데?
공수 교대.
말이 돼?
이 사람만 따라다닐까? 아니야, 그러면 실력이 안 늘 것 같아. 나 혼자 맞서 싸워야 될 것 같아. 나 갔다 올게. 뭐지, B로 오라는데? 네, 가줄게. 여긴 길이 없고. 얘들아, 나 혼자 두지 마.
스파이크 설치.
날아라! 수고했어. A에서 적 발견.
연막
지원봇 달려!
A 지점 적 발견. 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칼 들고 휘저었는데? 할 수 있어! 까비.
헤, 총알이 간지럽다는데?
샷건을 써볼까?
모두 살아서 보자고.
얘 같이 있어줘.
자, 날아가.
A에서 적 발견.
저기 누가 있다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.
아! 죽여. 이거 죽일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죽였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 아, 아쉽다.
MVP는 내 거야. 다 보실까?
와, 야, 피닉스가 엄청 잘하는 사람인가 봐. 혼자 11kill을 했는데? 애기야, 머리 안 보여. 아! 뭐야, 레이나도 죽었는데? <laughs> 화이팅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무서운 총 들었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매치 포인트.
너희들은 다시 시작 버튼이 없잖아.
그러니까 죽지들 말라고.
여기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? 깜짝아. 어떡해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어떡해, 세이지님, 우리 어떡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 지점 적 발견.
어? 뭐야?
넌 바위지만 난 산이거든.
짱인데?
궁극기 준비 완료.
단판 승부전.
그래, 이거지. 이럴수록 방심하지 말자고.
우린 할 수 있어. 우나우나 어서오세요. 야, 좀 떨린다, 레이나야, 그치? 나 떨려.
A 지점 적 발견.
날아라 기절봇!
아씨, 안 보이잖아.
펑!
잘 가라.
가서 찾아 친구! 편히 쉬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미쳤다, 얘들아.
수비팀 승리.
나이스, 나이스. 맵은 한 일주일 하니까 조금 어느 정도는 알 것 같아요. 와, 13kill을 어떻게 한 거야? 짱이잖아.